자, 오늘은 잠시 녹음기 한번 살펴보겠고요. IT1000 TTL1000에 대한 녹음기 작동법, 초간편 작동법 알아보겠습니다. 자, IT1000. 예, 나이 드신 분들이 상당히 기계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많이 갖는데요. 이 제품 IT1000, TTL1000은 상당히 초간편 작동법입니다. 잠시 살펴볼게요. 자, 우선 전면에서 봤을 때 왼쪽 버튼과 오른쪽 버튼이 있죠. 자, 오른쪽엔 검정색, 아니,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 자, 오른쪽엔 아무 표시가 없죠. 자, 왼쪽 참, 왼쪽입니다. 죄송합니다. 왼쪽이 전원 버튼입니다. 우선 녹음을 하기 위해서는 왼쪽 버튼을 먼저 올려줍니다. 위쪽으로 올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빨간색 점이 있는 오른쪽 버튼을 위로 올려줍니다. 자, 이 상태로 장시간 연속 14일간 녹음이 됩니다. 예. 자, 지금 카운터가 되고 있죠. 1, 2, 3 카운터가 되면서 녹음이 되는 거고요. 이 상태로 원하는 곳에 갖다 놓으시면, 자, 녹음이 14일간 연속으로 녹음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녹음을 듣고 싶다. 자, 이제 그만하고, 녹음하고, 이제 녹음을 들어야겠다 싶으시면 가져오신 다음에 여기서 주의할 점. 자, 오른쪽 빨간 녹음 버튼을 먼저 내려줍니다. 자, 내려주셨죠? 자, 그 다음에 반드시 전원 버튼을 또 내려주십니다. 자, 전원 버튼 내려주신 다음에 다시 재생해서 들어야겠다. 자, 오른쪽, 아니, 죄송합니다. 왼쪽 전원 버튼을 올려줍니다. 올려주신 다음에 웰컴, 예, 영어가 나오죠. 잠시 기다리시면 카운트합니다. 잠시 기다리세요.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숫자가 바뀐 다음에, 자, 플레이 버튼. 자, 오른쪽 플레이 버튼을 살짝 눌러주세요. 자, 녹음 내용이 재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녹음이 가능하고요. 녹음을 다 이런 식으로 연속 14일간 어떤 상황에서도 녹음이 가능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녹음을 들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아주 초간편 방식으로 녹음을 한 다음에 다 들으신 다음엔 반드시 전원 버튼 내려주시고요.
잠시 후에 음이 나갑니다. 없어요. 배터리가 다 되면 소리가
자, 중요한 파일이시면, 예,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 컴퓨터에 저장이 가능합니다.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 컴퓨터에 저장하시고, 이 USB 단자 이쪽은, 예, 충전 단자고요. 컴퓨터에 저장할 때도 이 USB 단자 이 위치로, 예, 저장과, 예, 충전을 동시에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충전은 스마트폰 충전기, 예, 누구나 전 국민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 충전기로 약 한 2시간 정도 충전하시면 완충이 되고요. 예, 첨단 반도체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초소형 배터리로 약 14일간 녹음이 가능한 겁니다. 예, 오늘은 MR1000에 대해서 알아봤는, 아니, 죄송합니다. IT1000입니다. TTL1000이고요. 제가 자꾸 좀 헷갈리는데요. IT1000 녹음기 작동법 알아봤고요. 자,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 예, 자석을 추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석을 이용해서, 초소형 자석을 이용해서, 어느 위치든 간단하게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이 초소형 자석은 배터리 아무 영향이 없고요. 기계에 영향이 없습니다. 특수 자석이라, 예, 지구상 존재하는 아주 강력한 철분을 이용한 자석이고요. 강력한, 예, 3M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서 사용 가능합니다. 자, 필요하시면 오토정보통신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